이 영상에서는 우주가 당신의 삶에 기적이 일어날 것임을 알리는 아홉 가지 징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일. 갑작스러운 건강 회복. 오랜 질병에서의 놀라운 회복이나 만성 질환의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의학적 설명을 넘어서 우주의 힘이 당신을 치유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잃어버린 물건의 발견. 중요한 물건을 잃어버렸다가 필요한 순간에 다시 찾는 것은 우주의 세심한 관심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은 우주가 일상의 작은 부분에도 관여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삼. 예상치 못한 친절한 행동. 낯선 사람이나 지인으로부터 받는 도움은 우주의 사랑과 돌봄이 다른 사람들을 통해 나타날 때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힘든 시기에 큰 격려가 되며 우주의 임재를 느끼게 합니다. 사. 해결되는 오랜 문제. 법적, 건강 혹은 다른 지속적인 문제가 예기치 않게 해결될 때 이는 우주의 완벽한 타이밍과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해결은 깊은 안도감과 우주에 대한 신뢰를 증진시킵니다. 오. 금전적 구제. 예상치 못한 재정적 도움이나 기회는 우주가 당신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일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물질적 필요가 갑자기 해결되면서 믿음의 깊이를 더합니다. 육. 오래된 관계의 재접속. 과거의 친구나 가족과 갑자기 다시 연결되는 것은 새로운 기회나 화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연결은 우주가 관계를 통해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때로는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칠. 특별한 자연현상. 평범하지 않은 자연의 변화나 동물의 행동은 우주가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표시는 종종 중대한 결정이나 변화의 시기에 나타납니다. 팔. 새로운 명확성 또는 목적의 발견. 중요한 결정에 대한 갑작스러운 확신이나 이해는 우주의 명확한 인도를 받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명확성은 당신의 삶의 방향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깊은 영적 만족을 가져다 줍니다. 구. 반복되는 조언의 수신. 여러 사람들로부터 동일한 조언을 받는 것은 우주가 당신에게 특정 행동을 취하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조언은 중요한 변경이나 결정을 앞두고 발생하며 신중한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주의 기적적인 행동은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걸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징후들을 통해 우주와의 깊은 연결을 경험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